<laughs> 졸라 귀여운 놈. 누가 보면 팀인 줄 알겠네.
나? 나? 나 말하는 거야?
너.
어.
살짝.
이 새끼.
치르르.
아, 들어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 왜 내리라고 말 안 해?
내려.
내려. 이지랄 하면 죽인다.
<laughs> 날 너무 잘 알아. 넘어가. 나 뚝 없는데 뚝 거기 있니?
그런 주도 미친놈인데. 나도 뜨거운데?
어머, 커플.
<laughs> 적당히.
맙소사.
Flare gun 먹었어. 아, 양심도 씨, 보급 처먹기만 해봐. 땀 나오면 땀 줄 테니까 형 먹지 마, 제발.
땀이야.
먹었다. 땀 먹어. 난 줬다, 그럼. 형, 난 진짜 형한테 모든 거 줬다, 이 판.
어, 햇소리. 이쪽으로 건너왔다? 여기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아니? 형 쪽으로?
2번 핑 쪽으로.
아, 확인. 간다, 보급 먹으러? 어, 삼뚝 삼각바 먹어.
얘네 닦고 먹어야 되지 않아? 그거 닦고 먹을 게 나아.
어디로 가?
그 다음 동선 안 보였어.
건너갔다.
어디로? 오케이.
일자 라인으로. 두 마리? 아, 절벽, 절벽. 따개비, 따개비.
위에, 아, 확인. 하나 기절.
위에 기절이야? 뒤로 빠진다, 얘.
연막 피웠다. 끝! 우와! 핵이야!
나이스.
연막 안에 있는 거 핵이야! 우와!
애답 중갑하네.
와, 야, 연막에서 하나도 안 보이는 거 감으로 쐈음. 미친.
밀러 갈까? 밀고 여기 다시,
밀어야 편할 것 같아, 우리가 운영할 때.
밀고 다시 오자, 여기로.
보인다, 보인다.
또 싸우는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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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또 싸움 끝. 야, 왼쪽으로 간다.
확인.
왼쪽 끝으로 갔어. 이게 뭐 없을라나? 형 같이 갈래? 어?
없을 것 같은데? 구상했어. 안에 구상.
그러네.
막루 살아, 막루 살아. 여기. 뛰어내렸다. 아니다, 그대로 있다, 그대로 있다. 한 대. 많이 아플 겁니다. 끝! 막루 끝! 우리 빼면 4명.
걔네 어디 쏜 거야? 못 잡은 거 보니까 아래인 거 같은데?
자기장 중앙이다.
아래다, 아래 있다. 핑. 1ping 하나 있어.
확인. 나를 쏘네?
아, 얘네 밀고 올게.
조심해. 남은 사람 3명. 나이스. 2명. 밀리면 큰일 난다, 너가.
어, 왼쪽 아래랑 연막 쪽에 하나.
확인. 왼쪽 아래 확인.
오른쪽 컷.
아래쪽, 여기.
아래 남아, 아래 남았어.
여기 돌 뒤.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끝.
같은 한 팀? 와, 이 새끼 6000점 낙하산이야. 한 새끼. 괜찮아. 나도 카배 6000점이야. 나도 카배 6000이야. 하나 기절, 하나 집기를, 집기를.
아씨.
나가, 이 개새끼 어디 까불딱 대고 있어? 아, 진짜 M4는 진짜, 아, 씨, <laughs> 아, 맞아.
잘하네. 또 도시락 하나 어딨음? 여기 있다.
그거 나도 찾고 있는데. 아, 진짜. 아, 존나 빡쳐. 아, 씨발.
왜, 무슨 일 있어?
아, 없어, 없어. 걱정 마.
그치, 없지? 넘어가.
바로 저 오른쪽 올라가는 건 너무 무리수 같은데? 형, 그 무리수 한번 해보자.
나는 박명수. 목마를 땐 삼다수.
1번 짤. 그만해.
어제 먹은 건 아리수. 아침마다 하는 건 세수.
그만해.
일은 자연수.
1이 뭔 자연수야. 아, 맞네? <laughs>
<laughs> 보급 각이야.
보급, 보급.
야, 보급! 야, 그로자다. 써봐야지.
아, 그러자.
에? 저기 있다. 확인. 두 마리, 두 마리 여기. 보급, 야, 쟤 삼뚝이다. 쟤 삼뚝이야.
그러겠지. 보급 먹었으니까.
여기, 여기, 삼뚝. 일로 간다.
아, 사기랑 위로 튀어라, 위로 튀어라, 위로 튀어라. 차라리 위로 튀어라.
어림없는 소리.
쟤네 가, 밀어야 돼. 밀자, 형. 깔끔하게. AK 핵같이 쏘는데요?
아, 쟤네 너무 움직이면서. 기절! 2번 핑.
확인. 두 마리다.
살렸네.
살렸네. 왼쪽 뒤로 뺐다. 엎드려 있는 한 마리?
어!
오른쪽 컷, 오른쪽 컷, 오른쪽 컷. 다른 애야, 다른 애. 쟤야, 수류탄 한 마리 기절시키고 왔다.
Nice, nice.
끝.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 씨야, 뚝. 야! 오살.
오면 살리지, 오면 살리지, 오면 살리지.
오살, 오살. M16이었어. 나 뚝 맞히네.
M16이랑 카구팔. 아, M3인가?
저 능선 위인데? 어? 아, 존나 쏘네, 진짜 오늘.
두 대 맞춰놨다, 위에 M24.
오케이. 야, 집 쪽 붙으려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쏘고 있어. 나 강 존나 넓어요.
어. 집에 있나?
하나, 위에 기절, 위에 기절. M24 기절이야. M16 남았어. 살리러 간다.
하게, 하게, 하네. 일단 엉덩이 한 대. 주사 한 대 맞췄다.
핵이야, 핵, 핵.
핵이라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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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우리 총 쏘는 애 끝. 라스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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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잠깐만, 그러면은
나 in circle이거든요. 나 각 존나 넓어.
나 in circle 아니다. 쟤 죽은지 모르네.
나 살짝 뒤로 빠져있는다. 쟤네 각 넓다.
아, 저기 있다. 확인, 확인.
쟤네 각 넓어. 1번 돌에 붙을 거야, 아마.
여기 있다. 하나 둘 확인.
어디?
여기. 어디 있지?
위에 엄청 제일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 하나 화염병 날라온 거 같고 나머지.
아, 내려왔다. 기절, 내려온 거 기절. 얘도 얘가 꼭대기일 거야. 꼭대기.
아, 저기 있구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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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어딨어? 나무?
나무 말고. 몰라. 희생에 가려졌어. 필이야, 형.
아! 나이스!
나이스! 걔 필이었어?
나이스! 나 필이야, 씨발.
나 형 먼저 뚝배기랑 몸샷 맞고 지는 줄 알았어.
아, 나도. 와.
진치킨.
지렸다.